그 다음에 678번에 <clears throat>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, 모든 계수는 실수인 그런 3차 방정식의 한 근을 주고, 근데 허근을 가졌으니까 뭐 당연히 켤레근을 가질 거고, 다른 한 근은 모르겠고, 이제 다른 한 근은 여기서 얘를 이렇게 변형했을 때, 이거 아까도 풀었던 거야. 이렇게 합성을 시킨 요 3차 방정식의 세근은 곱이 15다. 그러면 얘는 근이 어떻게 된다고? 그러니까 요 원래 px는 0 3차 방정식 세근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하면 얘는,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요 x값이니까 괄호 안에 있는 2x 더하기 1이 알파, 베타, 감마가 되는 요 x를 구하는 거니까 그럼 다 1을 빼고 2로 나누면 되지. 그럼 x는 알파 빼기 1, 베타 빼기 1, 감마 빼기 1을 다 2로 나누면 그럼 얘가 요 3차 방정식의 세 근이라고. 그 중에 지금 알파하고 베타는 심지어 내가 알고 있는 거야. 그럼 감마 여기서의 나머지 한 근을 구할 수 있겠네, 그지? 그럼 얘를 지금 우리 감마라고 할 거니까 이걸 다 곱하면 얼마라고? 15. 그러면 이건 또 어떻게 되는 거야? 알파 빼기 1, 베타 빼기 1, 감마 빼기 1을 다 곱하면 8이니까 곱하면 8, 5, 120. 근데 이제 알파하고 베타가 얘네 둘이잖아, 켤레인 거. 뭐 전개도 괜찮고 그냥 만들어 보면 뭐 계산할까 그냥 1, 1 빼면 얘가 2 더하기 4i, 2 빼기 4i, 그 이제 요 새끼가 남는 건데 이게 120이 되려면 이게 합차 4 더하기 16, 20이잖아. 그럼 얘 6이잖아. 그럼 감만 7이네? 요렇게 생겼었겠다고. 그래서 뭘 구하는 거야? 3차식 px를 구해라. 그럼 이제 뭐 세근 다 알았으니까 만들어주면 되지. 근데 허근은 인수보다는 근과계수 관계로 식을 만드는 게 더 나으니까 이걸 두 근으로 하는 2차를 먼저 만들면 두 근의 합이 6이니까 마이너스 6x고, 그럼 곱은 9하고 16이니까 25. 그 다음 다른 한 근이 7이니까 x 빼기 7. 이게 px라고. 요 px에 2차항이랑 1차항의 계수 2차, 1차, 2차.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6. 그럼 마이너스 13. 그 다음에 1차. 25 더하기 42. 25 더하기 42. 얼마야? 몰라도 되지 뭐. 어차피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. 그럼 이게 얼마야? 12. 그러면 답이 54? 이렇게 되겠네. 맞나? 54? 응. 그럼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지? 오케이.